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은 경험으로 계속 강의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조합정관 해설 열여덟 번째인데 대의원에 관한 강의를 이제 시작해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 예비대의원이란 말씀을 들어보셨나요? 그리고 대의원회가 임기가 있다? 그러니까 대의원이 임기가 있다? 대의원도 해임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궁금하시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대의원회의 숫자와 예비대의원회입니다. 어, 법령해설집을 보면 다음과 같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국토부 표준정관에는 조합에는 대의원회를 둔다. 이 경우는 이제 주석을 붙여놨죠. 조합원이 백 인 이상의 경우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백 인 미만인 경우도 대의원회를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조합원이 구십 명이지만 구십 명이 다 모이기 힘들다. 그러니까 대의원을 열 명이라도 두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의원회는 조합원이 백 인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둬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적게 줘야 되는 것이죠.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대의원의 수는 몇인 이상 몇인 이하로 하되 동별로 최소 몇인의 대의원을 선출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 동별로, 동별로 선출하는 걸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동별로 선출하게 되면 어, 동별 간의 이해 타산이 좀 심하게 두드러지게 되고, 그리고 그 동에서 뽑아야 되는데 아니면 동에 추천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아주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 대의원 같은 경우는 어, 조합원들을 대표해서 나가서 대의원회에서 결의를 하는 사람이니까 꼭 대의원 그 동, 아파트 같은 동, 일 동, 이 동, 삼 동씩 각 동에 몇 명씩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대의원은 조합원 중에서 선출하며 조합장이 아닌 조합이면 대의원이 될 수 없다. 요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은 것을 추가했습니다. 대의원 숫자를 확실히 표시를 하고요. 우리는 몇 명으로 한다. 이때 대의원 정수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예비 대의원을 선출하여 대의원이 거리되었을 경우에 예비 대의원에서 순서대로 충원되는 것으로 한다. 예비대의원 충원 순서는 예비대의원 선출 시 다득표 순으로 정한다 라고 넣어놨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의원을 한번 뽑으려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예, 힘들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또 대의원들 보궐선거도 법정 대의원보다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대의원에서 보궐선거를 할 수 없고 총회에서 뽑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의원들 숫자가 줄어들었을 적에 그 대의원을 위해서 총회를 또 개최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과 사업 진행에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대의원들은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소유권을 양도하거나 그럴 경우는 어차피 대의원이 변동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예비대의원 어떻게 뽑느냐? 처음에 대의원을 뽑을 때 이번에 만약에 대의원이 우리가 구십 명이다. 그럼 구십 명 입후보를 받을 때 만약에 백이십 명 정도 입후보를 하면 처음에 구십 명이 안에 든 사람은 대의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구십일 번째부터는 예비대의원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만약에 앞에 대의원이 거리되어 있으면 요 범위 내가 다 이제 도달될 때까지, 도달될 때까지 다음 대의원이 거리가 생기면 순서대로, 그러니까 다득표 순서대로 한다라고 순서를 정해놓는 거예요. 국회의원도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정관에 이렇게 해놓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대의원의 임기, 입후보 자격, 해임, 임기 처음 듣는 얘기인데, 자, 대의원에는 임기가 없는 걸로 국토부 표준정관에 되어 있어요. 그리고서 대의원 임기에 대해서는 아무 규정도 없고 대의원의 자격에 관해서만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 대의원 자격은 임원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고 대의원 임기에 관해서 제가 어떻게 해놨는지를 한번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저희 정관 안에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대의원의 임기는 이 년으로 하고 피선출 자격 등은 임원과 동일하게 한다. 다만 이주기간 종료 후에는 거주자격 요건은 적용하지 않는다. 당연하죠. 다 이사가고 철거하고 없는데 이주자격 요건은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대의원은 조합원 중에서 총회에서 선출하며 조합장이 아닌 조합임원은 대의원이 될 수 없다. 예, 이건 법에도 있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거주된 대의원의 보선은 대의원 오 인 이상의 추천을 받아 대의원회가 이를 보고를 심한다 해놓고, 대의원 해임은 임원 해임 규정을 준용하되 사임 또는 해임된 대의원은 그 즉시 대의원을 상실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임원 해임에 관한 것은 어, 표준정관 안에도 있어요. 그런데 대의원이 만약에 사표를 낸다든지 아니면 소유권이 변경되가 대의원이 되면 임원 같은 경우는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지 않는 이상은 사표를 내거나 해임을 되면 그 다음 후임이 선출될 때까지는 그 임원의 직위를 유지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법인의 특수성상 민법의 해석상 대법원 판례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대의원은 임원이 아닙니다. 등기부등본상에도, 그러니까 조합 등기부등본상에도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표를 내면 그 즉시, 그 다음에 중간에 해임돼도 그 즉시 대의원을 상실하는 걸로 정관에 넣으면 다툼이 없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대의원의 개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유념해 두셔야 될 게, 정관을 보실 게 아니고 법조문을 보셔야 돼요.
총회 이사회 대의원에 관해 가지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시행규칙이 나와 있는데 대의원회가 제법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법이 없어요. 그래서 대의원회가 어떻게 되는지를 법조문, 특히 시행령에 보셔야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일단 표준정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준정관 안에 보시면 국토부 표준정관 안에는 뭐 대의원회는 조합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 소집한다. 다음 각호 일에 해당하는 때에는 조합장은 십사 일 이내에 대의원회를 소집해야 된다. 그렇죠? 조합은 십분의 일 이상이 목적사항을 제시하여 소집을 청구하는 때, 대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회의 목적사항을 대하여 청구하는 때 다 뭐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소집 청구가 있으면 십사 일 이내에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감사가 해야 되고, 감사가 안 하면 공동명의로 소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이제 정관에 보면 동일해요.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조합은 십분의 일 이상이 회의의 목적사항을 소집하여 청구한 경우도 동일하고, 그 다음에 십사 일 이내에 대의원을 소집하는 경우 감사가는 것도 똑같아요. 그런데 시장군수 등 승인을 받도록 하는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표준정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시행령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행령에 따라 가지고 승인을 받아 가지고 소집할 수 있도록. 그럼 시장군수는 보고 아 이제 소집하려고 하는 그 정족수가 맞는지 뭐 이 정도만 보고 보통 승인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에 보면 어, 별 문제가 없는 조항들인데, 대의원회는 소집은 회의 개최 칠 일 전에 회의 목적, 안건, 일시 및 장소를 기재한 통지서를 대의원에게 송부하고 게시판에 게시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만 사업 추진상 시급히 대의원의 의결을 요하는 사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회의 개최 삼 일 전에 통지하고 대의원에서 안건 상정 여부를 묻고 의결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 단서 조항이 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법에는 회의 개최 칠 일 전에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삼 일 전에 시급하다고 할 수 있는 조항이 없어요. 그런데 정관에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경우에 시행령에 없는 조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 실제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법에는 분명히 칠 일 전에 하도록 되어 있는데 니네 정관에다가 그렇게 했다고 해야지 할 수 있느냐라는 게 문제죠. 할 수 있는 게 문제죠. 그래서 저는 일단 저희 안에서는 삼 일 전에 할 수 있는 부분을 뺐습니다. 제가 아직 지금까지 경험으로는 삼 일 전에 했던 것에 해가지고 대의원의 결의가 무효다라는 소송이 제기된 것을 접해보지 못했고 또 거기에 따른 판결례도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저런 집회 칠 일 전까지 시행령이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더 좁은 기간으로 좁혀가지고 할 수 있도록 만든 정관 규정은 시행령에 위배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대의원에 관해서 또 이제 있겠지만 일단 여기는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알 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오셔가지고 많은 자료를 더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